네, 코인키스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5년 5월 18일 오후 5시입니다. 편안한 일요일 저녁 되시고요. 오늘 밤 8시에는 또 대선 토론이 있다고 하네요. 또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될 토론이니까 저는 특정 정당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만 다들 관심 가지고 소중한 한 표를 위한 좋은 정보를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네, 얼른 빨리 제 방송 보시고 8시에 토론회 봅시다. 리플 가격 언제 급등할까? 야, 궁금한데요. 전문가가 제시한 전망 타임라인이 있네요. 전문가들은 곧 강력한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XRP는 최근 비트코인과 가격 움직임이 밀접하게 연동, 즉 커플링이 되면서 차별화된 강한 상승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 3.3% 하락했습니다만 시장 전문가들은 곧 리플이 다시 큰 폭으로 튀어오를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XRP의 다음 큰 움직임 시점을 제시했다. 언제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70% 부근에 도달할 때 재개될 가능성을 암시한다는 거, 그런 차례가 여러 차례 있었다고 하네요. 2024년 12월, 작년 12월에는 0.5달러에서 3.30달러 이상으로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을 앞선 상대적 성과를 보여줬다. 이때는 리플의 단독적인 그랬다기보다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도널드 트럼프 당선, 그리고 그것에 이은 자연스러운 게리 겐슬러의 사임 소식, 그걸로 인해서 이제 법적인 불확실성이 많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오른 것이죠. 680%가 올랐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4천 달러에서 11만 7천 달러 구간을 돌파할 경우에는 시장 자금은 알트코인으로 회전하면서 XRP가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11만 7천 달러. 와. 그럴 때가 오겠죠. 특히 이 시점에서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인 4,200달러를 돌파하는 것도 기대되고 있다. 비트코인은 16만 달러에서 18만 달러. 야, 16만 달러에서 18만 달러. 네, 당연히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상상만 해도 짜릿하네요. 야, 그냥 6만 달러일 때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일자가 붙는다 이 말이죠. 나중에 이자도 붙겠죠. 그런 걸 예측하는 전문가들도 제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문가들은 곧 예정된 상승 궤도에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다시 두 자릿수 달성에 도전하는 것도 멀지 않은 미래일이 될 수 있다. 면책 조항. 그러나 모든 투자는 네 책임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는 이야기고요. 1만 달러를 투자를 하면 만 달러니까 한 1,400만 원 정도 되겠죠?
지금 환율 한다면 한 1,400만 원 정도를 투자하면 1년 뒤에 얼마가 될까? 최대 390%, 3.9배 수익 전망까지 <laughs> 볼 수 있다는 거. 네, 1년 투자하면 3.9배, 3.9배. 그렇기 때문에 그럼 또 아이 무슨 3.9배, 4배 가지고 뭐 또 그럴 거면은 그냥 소수점을 떼버려라. 이렇게 떼버려라. 이런 마음대로 하시면 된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아까 10,000달러를 투자하면 15,600달러가 된다. 15,600달러가 된다. 맞나요? 아, 1만 달러 투자하면 15,600달러 맞나요? 290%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 상승되면 13,900달러까지 불어날 수 있다. 뭐 그렇습니다. 생각대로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여러 가지 뭐 이야기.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두 번, 세 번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을 리플만의 호재는 여기 있네요. 미국 대형 은행들과의 제휴 확대. 그 다음에 비트코인 반감기 후에 12개월에서 18개월 내에 알트코인 랠리 아직 안 됐죠. 연방준비제도의 디지털 달러 개발. 그 다음에 암호화폐 투자, 은퇴계좌에서 암호화폐 투자 허용. 특히 SEC 소송 종료로 인한 규제 명확성 확보는 XRP에 대한 기관 수요를 더욱 촉진하고 있다. 거. 다만 암호화폐 시장의 고위험성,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판에서 리플을 포함한 이 암호화폐 판에서 버틸 수만 있다면, 버틴다는 것은 결국 이 고위험성 아니겠습니까? 하이 리스크를 이겨낼 수만 있다면 당연히 이 판에 머무르는 게 맞죠. 저도 코인원? 네, 코인원. 뭐 근데 코인원뿐만 아니라 업비트도 마찬가지고 뭐 빗썸도 마찬가지고 다른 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코인원은 제가 얼른 계산해 보니까 제가 그 예수하고 있는 예수금에 이자가 붙는 것을 보니 연 1.7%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돈만 놓고 있는데 이자가 막 붙어요. 그러니까 많이 제가 예수금 갖고 있었을 때는 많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것도 은근히 쏠쏠한데? 이거 모아지니까 돈이 좀 되는 거예요. 야, 이거 쏠쏠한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간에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코인원뿐만 아니라 업비트, 빗썸도 마찬가지로 예수금만 갖고 있어도 은행처럼 이자를 준다. 그걸로 인해서 은행의 반발도 뭐 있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만, 예, 저는 <laughs> 뭐라 해야 될까요?
아까 지금 제가 왜 이야기하냐면 암호화폐 시장의 고위험성. 은행은 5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잖아요. 진짜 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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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무슨 일이 있어도 은행에 예금한 돈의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을 해줘요. 근데 여기는 설령 1.7% 이자율이라고 할지라도 네, 보장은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10억 원을 넣고 있으면 이자는 주겠죠. 아, 당연히 주죠. 근데 보장은 없어요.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이자를 안 준다는 보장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안정성. 그러니까 만에 하나, 이것도 만에 만에 하나 여러분 그 거래소에 무슨 일이 생겨도 네, 보장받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바로 고위험성. 그런 걸 다 이겨내고 우리나라 거래소를 믿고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게 결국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그러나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면 된다. 저도 처음에 암호화폐, 야, 이게 믿을만해? 저도 그럴 때가 이제 초창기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저는 10만원 넣었어요. 10만원. 10만원 넣었다가 입출금을 확인해 봤죠. 넣었다가 빼니까 진짜 10만원이 <laughs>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400만원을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400만 원. 400만원 가지고 하자. 그래가지고 아주 초창기에 먼 옛날 이야기입니다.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만큼 암호화폐판을 믿는, 그리고 리플을 믿는 분들에게는 그만큼 여기서 이야기한 몇 퍼센트 수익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약속이 되겠지만 그게 아니면 아니겠죠. 그래서 뭐 다 느낌에 1.7% 이자를 주면 그냥 다 들어올 것 같지만 실제는 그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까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의 리플의 가격은 3371인가요? 주말간에 가격이 뭐 오르거나 내리거나 어떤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뭐 그러기는 쉽지가 않겠습니다만, 이제 내일부터 다시 나스닥이 열리고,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상승 좋은 모멘텀이 나타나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네, 좋은 또 이슈들 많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시죠. 자, 좋은 밤 되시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규방송 또 라이브부터 시작할 테니까요. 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편안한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